등에 집을 지고 다니는 달팽이와 달리 집이 없는 민달팽이입니다. 집 사는 걸 꿈조차 못 꾸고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살아야 하는 요즘 청년들을 민달팽이 세대라고 부르는데요. 고시원이나 반지하방 같은 곳에서 생활하는 청년들이 백삼십만 명에 달해서 관심과 대책이 절실합니다. 뉴스앤뉴스 하현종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생인 스물네 살 김영 씨의 보금자리는 한 평 반 남짓한 고시원입니다. 누워서 발 뻗기가 어렵고 의자를 놓을 공간도 없습니다. 두 뼘 남짓한 간이 창문으로 간신히 바람이 통할 뿐입니다.
그냥 이 정도 조건에서 이십오만 원? 가장 큰 부담이 이제 보증금이기 때문에, 근데 고시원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없다 보니까.
웬만한 원룸은 보증금만 천만 원을 웃돌고 대학 기숙사는 경쟁률이 십 대 일을 넘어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일 인 청년 가구 가운데 최저 기준 이하의 주택이나 반지하, 옥탑, 고시원처럼 주택이 아닌 곳에 사는 비율, 즉 주거 빈곤율은 삼십육 퍼센트에 이릅니다. 심각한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에서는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민달팽이 집은 협동조합이 운영하는 이른바 사회주택입니다. 조합원들의 출자금과 후원금으로 다가구 주택을 통째로 장기 임대, 청년들에게 방을 재임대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육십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 정도로 저렴하고 주거 환경도 쾌적합니다.
볕도 잘 들고 따뜻하고 이런 집을 살 수가 있을까 꿈꾸지 못했던 것 같아요.
큰 집을 빌리고 그것을 나누어 쓰게 되면 어, 임대료를 내는 개인 입장에서는 평당 임대료는 많이 내려가요.
하지만 민간의 노력만으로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완벽히 해결할 수는 없는 만큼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단순히 청년들이 좋은 환경에 사느냐 마느냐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거 문제가 결혼, 출산, 기타 사회적 문제까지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거죠.
우선 공공기숙사를 비롯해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의 보급을 늘려야 합니다. 아울러 저소득층 가구에 국한된 공공주택 정책의 대상을 청년 일 인 가구로까지 확대하는 정책적 인식 변화가 시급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에스비에스 하현종입니다.